안녕하세요. 바다로요트의 이준호 계장입니다. 오늘은 레저 및 캠핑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는 바다로의 인산철 배터리를 소개하려 합니다. 먼저 스위치입니다. 이 스위치는 메인 터미널을 포함한 배터리의 모든 전원을 관리합니다. 스위치 작동 확인 방법은 딸깍 소리와 함께 스위치가 안으로 들어가며 파란색 불빛이 스위치 가장자리에 들어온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디스플레이입니다. 배터리의 전압과 잔량을 퍼센트로 나타내는 디스플레이며 우측 하단에 있는 스위치로 나타내는 방식을 전압, 잔량 퍼센트로 변경하거나 디스플레이를 끌 수도 있습니다. 고출력 제품 작동 시에 사용되는 메인 터미널인 팔 밀리미터 earth 단자입니다. 시간당 최대 백 암페어의 전류까지 내보낼 수 있는 이 단자는 가이드 모터, 고용량의 인버터와 같이 고출력 제품 작동 시에 사용됩니다. 다음은 시가잭과 유에스비 포트입니다. 파워뱅크가 있기 전에는 주된 전력원이 차량에 장착된 시가잭이었기 때문에 저전력으로 사용되는 제품들 대다수가 이 시가잭으로 사용이 가능하며 탁상용 선풍기, 작은 조명 등은 유에스비 포트를 연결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바다로 배터리의 충전 포트이자 시간당 이십오 암페어까지 출력이 가능한 이십 밀리미터 항공잭입니다. 스크류 타입의 너트 방식으로 고정할 경우 외부 충격에도 안정적으로 전력 충전 및 전력 공급이 가능합니다. 끝으로 외부에서 파워뱅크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날은 제가 저희 집 앞에 있는 공터에서 배터리를 테스트하고자 텐트를 치고 세팅하였습니다. 먼저 바다로의 십이 볼트 팔십 암페어 인산철 배터리가 보입니다. 각형 셀로 제작된 바다로요트의 배터리는 외부 충격에 대한 안전성과 방전율이 우선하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날은 시거잭이 모자라서 파워탭을 사용하는데요. 첫 번째 시가잭은 텐트 내부의 엘이디 조명 작동에 사용되었고요. 두 번째 시가잭은 시간당 소비 전력이 사십오 와트인 일 인용 온열 매트에 사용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팔 밀리미터 메인 단자에 물린 악어 집게는 어두운 밤에도 외부 활동이 가능할 수 있게 만드는 외부 엘이디 조명에 사용되었습니다. 이날은 체감 온도가 영하에 가까워서 야영을 하지 못했고요. 다음에는 좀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